자, 그 다음에 이제 전자금융사고, 보이스피싱이죠. 규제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개념과 유형. 그래서 보이스피싱의 유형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이 내용을 설명할 때 이게 어떤 유형인지 이걸 연결시키는 게 이제 시험에 중요하죠. 피싱. 이게 뭐냐면 개인정보, 프라이빗 데이터. 요걸 낚는다. 피싱, 낚시하는 거죠. 요거 두 개 합친 게 요 피싱입니다. 그래서 요거 합성하는 건데 뭐 이건 뭐 잘 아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쭉 읽어보고, 그 다음에 파밍이 뭐냐? 파밍은 자, 해커가 고객 피씨에다 악성 코드를 심어 놓습니다. 설치해가지고 고객이 나는 정상적으로 뭐 네이버 사이트를 정상적으로 입력을 했는데 위조를 한, 어? 요 금융사기범들이 위조하는 사이트로 싹 고객이 잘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이렇게 이동해가지고 고객 정보를 탈취하는 이런 해킹 방식입니다. 예. 반면에 피싱은요, 고객을 위조 사이트에 접속하도록 유도하는 거는 피싱이지만 악성 코드 설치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파밍이라는 거예요. 스미싱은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 에스엠에스, 그 다음에 피싱, 요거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장 많이들 받아보는 거, 요새 스마트폰 많이 사는, 많이 이용하니까 요 에스엠에스를 이용하여 개인정보를 탈취한다는 의미입니다. 저도 오늘 이 강의를 촬영을 하기 전에, 오기 전에 어떤 이상한 문자를 하나 받았어요. 예. 그래서 주로 링크 주소를 포함시키죠. 그래서 그거 딱 누르면 가해자가 스마트폰으로 보낸 문자를 클릭을 하면 악성 코드가 설치되어 피해자 몰래 소액 결제가 계속 이루어지는 거. 이거 스미싱입니다. 또 뭐 메모리 해킹이라는 게 있어요. 인터넷 뱅킹 과정에서 악성 코드 이용해서 입금 계좌 정보, 이체 금액 이걸 바꿔가지고 사기범 계좌로 직접 이체, 이체시키는 게 메모리 해킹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전자금융사기에 대한 각종 대책들을 내고 있는데 사기범들은 사기 수법이 계속 발, 진화하죠. 계속 진화하다 보니까 사기에 대한 대책도 계속 따라다녀요. 그래서 새로 개정된 교재에서 보면 이 사기에 대한 대책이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아요. 쫙 있습니다. 그래서 다 언급하기 그래서 요거만 일단 언급을 해놓는데, 자, 전자적 방식으로 자금 이체하거나 인출하는 한도, 즉 자동화 기기, 여러분 씨디나 에이티엠 기기에서 인출 한도를 하향 조정했어요. 기존의 한도에서. 어떻게 하향 조정했냐? 일 회 인출 한도는 백만 원까지, 하루에 인출 한도는 육백만 원까지, 한 번에 이체하는 한도는 육백만 원, 하루 이체는 삼천만 원, 이렇게. 예. 그리고 전, 전화로 금융, 전화 금융사기 피해 예방 보완 대책으로 예금 통장에다가요, 통장 양도는 금지됩니다. 이런 문구를 기재하고요. 최근 일 년 동안 아무 거래 실적이 없어요. 최근 일 년 동안 그 중에서도 이체 실적이 없는 계좌에서 만약에 씨디나 에이티엠 기기 이용해서 이체할 때는 한도를 확 축소시켜버렸어요. 왜? 일 년 동안 아무것도 없다 갑자기 있으면 좀 이상하다 그러죠. 그래서 일 회 이체 한도나 일 일 이체 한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일 년 동안 이체 실적이 없으면 그냥 한도를 그냥 칠십만 원으로 확 줄여버렸어요. 엄청 줄였죠. 그 다음에 단기간에 계좌를 여러 개 만들 때 왜 계좌를 만드는지 확인해야 돼. 개설 목적. 그래서 적어도 기준 영업일 내에 서로 다른 금융회사에 두 개 이상 계좌 개설 행위를 제한시킵니다. 그래서 요새는 계좌를 만드는 게 어려워요. 내가 오늘 증권회사에다 계좌 만들었는데 은행 계좌를 내일 만들려고 그래요. 그러면 안 돼요, 이게. 예? 일정 기간, 보통 이 주인가 뭐 이렇게 되는데 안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기준 영업일 내에는 안 된다. 그리고 전기통신 금융사기 피해금을 환급하는 제도가 별도 소송 없이도 피해금 환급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지연 인출 제도를 만들었어요. 삼백만 원 이상을 이체할 때 십 분간 자동화 기기를 통해서 찾지 못하도록 인출을 지연시켰다. 그래서 내가 삼백만 원 이상을 누구한테 이체시켰잖아요. 그러면 내가 씨디기나 에이티엠 기기를 통해서 바로 이렇게 찾지를 못해요. 적어도 십 분간, 십 분 지나서 찾을 수 있어요. 이게 좀 더 강화된 게 지연 인출 이체 제도입니다. 이건 뭐냐면 이게 금융사기를 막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 이상을 현금으로 입금하거나 송금하거나 이체됐어요. 자, 백만 원 이상을 입금을 해놓고 바로 그 통장에서 입금을 했는데 통장에서 자동화 기기로 씨디기나 에이티엠 기기 가서 출금하거나 이체할 때는 삼십 분간을 지연시켜버립니다. 네, 금융사기범들이 그 사이에 찾아가는 걸 막기 위해서. 요거는 백만 원이에요. 여기는 일반적으로 삼십, 삼백만 원이고. 자, 금융사고의 주요 특징은요. 왜 금융사고, 금융사기가 아니고 사고입니다. 실적을 추구하는 거. 직원들도 성과평가가 있잖아요. 그래서 실적 추구를 하다 보니까 경쟁이 일어나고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금융사기는 누가, 누가 하느냐? 내부에서 일어나고 또 공모, 외부에 범인하고 공모하는 경우가 있고, 어떤 사, 사고냐? 위조나 변조 같은 게 많습니다. 계좌 잔액을 위조한다든지 이렇게. 자, 국민검사 청구제도라는 게 있어요. 국민검사 청구제도. 이건 뭐냐면 금융회사가 업무를 위법하거나 부당하게 처리했다 그러면 몇 명? 이백 명 이상의 당사자가 금융감독원에 저거 이상하다, 검사해라 청구해가지고 스스로 소비자의 권리를 구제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요 명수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뭐 요런 사례들이 있다라는 거. 국민검사 청구제도.
자, 그 다음에 금융사고와 은행 임직원 책임입니다. 제재의 종류가 있습니다. 회사가 제재 들어갈 수도 있고 임원, 직원 다 제재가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금전적 제재와 비금전적 또는 신분적 제재라고 하는데 어떤 제재가 들어가느냐 뭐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 과징금은 당연히 회사에다 매길 수만 있는 거고, 자, 이거는 임원들의 경우 해임하는 거는 감독원의 기능이 아니에요. 해임을 할 수가 없어요. 해임을 권고하는 거죠. 권, 권고. 예? 이런 것만 좀 주의해 주시고, 제재를 하게 되면 면직은 파면시키기 때문에 뭐 근속기간 없습니다. 하지만 정직은 십팔 개월간 요게 불허되고, 감봉은 십이 개월간 요렇게 구별되고, 견책은 여섯 달간 요게 불허되는데 요 기간도 근속기간에 포함됩니다. 이거는 포함이 돼요. 예? 하지만 면직은 안 된다. 그 다음에 과징금, 과태료, 벌금 차이점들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 법률 지식이죠. 그래서 금융위원회가 금융회사 등에 부과하거나 징수하는 금전적 제재가 과징금입니다. 행정처분이고요. 실체적 의무 위반에 대해 부과하고 불복하면 행정소송을 제기하면 되고요. 반면에 과태료는 행정 절차상의 의무 위반에 대해 부과하는 금전적 제재다. 불복할 때 법원의 재판에 따르면 되고, 벌금, 법원의 재판을 통해 부과되는 형벌, 불복 시 형사소송 절차에 의한다. 자, 우리는 뭐 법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뭐 그게 그거 같아요. 그죠? 그래도 이런 식으로 좀 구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금융사고하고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이걸 특가법이라고 하죠. 특가법 줄여가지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횡령 또는 배임죄를 범한 자가 취득한 재산상 이익이 만약에 오억 원 이상일 때는 가중처벌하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가중처벌은 횡령, 배임죄 범한 자가 취득한 재산상 이익이 얼마? 오억 원. 요거 오억 원을 좀 기억하시면 되고요. 금융기관 임직원이라는 이유로 요 법률에서 가중된 형사책임이 적용되는 거예요. 즉 단순히 가중처벌이 그냥 돈으로만 때우는 게 아니고 형사적으로 책임지는 게 어떤 때냐? 수재죄, 알선수재죄, 사금융 알선죄, 저축 관련 부당행위죄 이런 것들은 형사책임이 적용된다라는 거. 각각의 죄가 궁금하면 그냥 여러분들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